시간을 거슬러 온 덕분에 또 다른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 같군요, 사령관. 듀건 대통령이 우리 옛 친구를 만나보라고 했어요. 앉아서 듣는 게 나을걸요?
아, 사령관. <laughs> 듣자 하니 일이 잘 풀리고 있지 않는 것 같더군. 우리 미래가 좀 더 잘 굴러갈 수 있게 해야겠어. 작전명령 지휘서 구팔육육. 앞으로 두 달 후에나 쓰여질 내용이구만. 알겠지만 시간여행이란 걸 하게 되면 맛이 좀 가게 된단 말이야. 여하튼 요점만 말하자면 우리가 복잡한 일에 말려들었다는 걸세. 할 일이 좀 많아. 중위가 자세히 알려줄 걸세.
사령관, 유리가 마인드 컨트롤을 사용해서 헐리우드를 장악했습니다. 미디어를 이용해서 사람들의 잠재의식에 자기 선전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여기 마인드 컨트롤 기능을 걸러낸 샘플이 있습니다.
자본주의가 당신에게 준 것이 대체 무엇인가? 밥 한 끼 먹기 위해 죽기 살기로 투쟁해야 하지 않는가? 유리를 전적으로 신뢰하는 길만이 평화로운 삶을 보장한다. 유리의 뜻에 순종하는 것만이 당신과 당신의 가족에게 행복을 안기는 길이다. 마음을 비우고 나의 뜻에 따르라. 내 이름은 유리. 나의 뜻에 따르라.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통신이 들어옵니다. 사령관, 엠씨브이의 위치는 로스앤젤레스 국제공항 근처입니다. 유리의 부대 위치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 기지를 건설해야 합니다. 사령관, 엘에이 공항 일대를 확보하고 엔지니어를 침투시키면 낙하산 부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통신이 들어옵니다. 사령관, 적은 무시무시한 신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라인더입니다. 기계가 됐든 생물이 됐든 뭐든지 갈아버립니다. 놈들은 포로로 잡힌 시민들을 그라인더에 넣어 그 결과 생성되는 물질을 전쟁 자원으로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리의 클론은 진짜 유리보다는 덜 강력하지만 마인드 컨트롤 능력은 전장에선 상당한 위협. 원격 지휘 장치 접속 완료.
연합군 설계도 준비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위치 확보.
건설합니다.
한판 붙어볼까?
우리를 밟고 지나갈 수 없어.
출동 준비 완료. 사주 경계 철저.
우리를 밟고 지나갈 수 없어.
준비.
위치 확보.
자, 가자.
장난 무슨
액션 스타들을 찾았습니다. 이 사람이 나오는 서부 영화는 최고 아니었어요? 혹시 시간 있을 때 사인 좀 받아주시겠어요?
출동 준비 완료. 자, 가자.
통신이 들어옵니다.
Yes, sir. 우리를 밟고 지나갈 순 없어. 위치 확보.
알다시피 헐리우드 주민들 중 몇몇은 매우 용감하지. 도움이 될 걸세, 사령관.
건설 완료. 구점을 점령. 건설합니다. 훈련 중. 새로운 건설 옵션.
사오경 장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사슴회사. 가볼까?
유닛 생산 완료.
본때를 보여주지. 이동한다.
내 이름은 하리.
Sir, yes, sir. 위치 확보.
유닛 생산 완료.
가디언, 알겠습니다. 가디언, 우리를 밟고 지나갈 순 없어. 본때를 보여주지. 이동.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배치할 수 없습니다.
본때를 보여주지. 이동한다.
새로운 건설 옵션.
가디언,
건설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알겠습니다. Yes, sir.
구점을 점령. 수리소는 야전의 차량 유닛을 수리할 수 있는 곳입니다. 지속적으로 차량을 수리하십시오. 유닛 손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이병 출동.
건설합니다. 병원은 부상당한 병사의 치료를 담당합니다. 하나 이상의 병원을 확보하고 있으면 부상당한 병사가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전원 점화.
건설 완료.
로켓 분사. 잘 보입니다.
건설합니다.
로켓 분사. 전원 점화. 전원 점화.
유닛 생산 완료.
분사기 점화. 전원 점화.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잘 보입니다.
자금이 부족합니다.
출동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정렬합니다. 넌 내 거야. 로켓 분사.
유닛 생산 완료.
머리카락 보인다. 하하.
트랜스포머 패널 동작 중.
네 집 자식이야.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건설 완료.
엄호를 부탁해.
건설합니다.
로켓 보병 출동 완료.
출격 대기 중.
준비 완료.
채널 이상 무.
출격 준비 완료. 넌 내 거야. 전원 점화. 변환 준비 완료.
출격 준비 완료.
빠르게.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트랜스포머 패널 동작 중. 물론이죠. 물론이죠.
유닛 생산 완료.
갑니다. 물론이죠.
유닛 손실.
출격 준비 완료. 숨을 테면 숨어봐.
목표 지정 바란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방향 전환.
수리 중. 유닛 승진. 건설합니다.
변환 준비 완료.
훈련 중.
가자. 잘 보입니다.
유닛 생산 완료.
몽땅 없애버려.
채널 이상 무.
무슨 일이든 맡겨만 주시죠.
유닛 생산 완료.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폭탄 왔어요.
정신력이 약하시.
폭탄 왔어요. 엄호를 부탁해.
내가 화를 내기 전에 그만
수령이나
변환 준비 완료.
꺼지시지.
예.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변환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갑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이동.
건물 점령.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변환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누구든 탈 수 있지. 주시죠.
Sir, yes, sir. 이동한다.
건설 완료. 유닛 승진.
일병 전진. 일병 출동.
유닛 생산 완료. 훈련 중. 새로운 배틀 포트리스는 병사를 탑승시켜 이동하며 진로상의 적 유닛의
정렬합니다. 완료.
채널 이상
장갑까지도 파괴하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준비. 전진.
탑승한 병사들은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Sir, yes, sir.
유닛 생산 완료.
가디언.
유닛 승진.
일병.
건설 완료.
알겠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유닛 손실.
자리 점화.
건설합니다. 유닛 승진.
돌격.
구조물 점령.
엄호를 부탁해. 목표 지점 채널 이상 출격 준비 완료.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새 집합지 지정.
점호. 자, 가자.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가까이만 와봐.
가볍게.
출격 대기. 전투 준비 완료.
새 집합지 지정.
진격한다.
연료가 로켓 보병 출동 완료. 천천히 가볼까? 출격 준비 완료. 그럼 날아볼까?
유닛 생산 완료.
출격 준비 완료. 몽땅 없애버려.
출격 대기 중.
바람처럼. 추진기 가동.
건설 완료.
바람처럼. 라자.
라파 어디로 갈까요? 공격 개시.
유닛 승진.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출격 준비 완료.
사구경 장전 완료. 더티
엔지니어링. 지금 갑니다.
내 수영이나 하자고.
전투 준비.
누구든 탈 수 있지.
건설 완료.
로켓 보병 출동 완료. 공중 이동 개시. 넌 내 거야.
건설합니다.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머지 그라인더를 모두 제거하시죠.
자금이 부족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공격 개시.
별로 약하진 않고.
유닛 승진.
정렬한다.
알았어. 기생충 같은 놈.
머리카락 보인다. 하하.
유닛 생산 완료.
알았어.
포스 필드 준비 완료.
내가 가지.
출격 준비 완료. 공격 개시.
바로 갑니다.
이미 도착했습니다.
이건 나밖에 못해.
건설 완료.
예. 내가 가지.
건설합니다.
출격 준비 완료.
출격 대기. 변환 준비 완료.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동작 중. 빠르게 가볍게.
전원 점화.
건설 완료.
다 쓸어버려. 이동 개시. 변환 준비 완료. 가자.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수리소 확보. 차량 유닛이 자동 치료됩니다.
전투 준비.
연료가 가득합니다.
유닛 손실.
날아볼까?
유닛 승진.
몽땅 없애버려.
건설 완료.
필요하신가요? 가까이만 와봐. 가볼까? 트랜스포머 채널 동작 중. 변환 준비 완료.
유닛 승진.
모두 밟아버릴 거야.
누구든 탈 수 있지.
알았어.
유닛 승진.
모두 밟아버릴 거야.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건설 완료.
전투 준비. 변환 준비 완료.
이봐, 기생충 같은 놈들. 거기.
잘 보입니다.
예.
유닛 손실.
관은 미리 준비했나?
날아볼까? 어디로 갈까요?
이봐, 관은 미리 준비했나?
전투 준비.
이봐,
가볼까?
내가 가지. 내가 가지.
트랜스포머 패널 동작 중. 무슨 일이든 맡겨주십시오. 무슨 일이든 이동. 로켓 보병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그럼 날아볼까?
예. 아, 거기.
유리님의 제국을 위해 전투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이봐, 아, 거기. 아, 거기. 기생충 같은. 아, 거기.
유리님께 영광.
알았어. 포도와코 죽이는데?
배틀 포트리스 위치로.
건설 완료.
누구든 탈 수 있지.
이봐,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넌 내 거야.
유닛 손실. 건설 완료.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이동.
유닛 손실. 유닛 승진.
내가 가. 기생충 같은 놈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수리 중. 수리 중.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일 라운드 시작이야. 알았어.
건설 완료.
이봐, 아, 거기.
할 수 있습니다. 전진! 일병!
유닛 생산 완료.
가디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알았어.
수리 중. 건설합니다.
출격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공격 준비 완료. 배틀 포트리스 위치로.
건설 완료. 유리가 공룡 영화를 찍는 스튜디오를 점령한 것 같군요.
예.
유리는 창의력이 부족한 것 같군요.
아, 거기. 알았어.
배치할 수 없습니다.
굴절 매니폴드 완료.
건설 완료.
이상 없음.
유닛 생산 완료.
위치 데이터 접수. 패널 동작 중.
네이비스. 아, 거기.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이봐, 내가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유닛 승진.
위치 데이터 접수.
유닛 손실.
변환 준비 완료. 고속 이동. 피해갈 수 없을걸.
유닛 생산 완료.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건설 완료.
빠르게, 가볍게. 무슨 일이든 맡겨만 주시죠.
알았어.
건설 완료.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Stabilizer 재조정.
유닛 생산 완료.
연료가 가득합니다.
우리를 밟고 지나갈 순 없어.
유닛 승진.
변환 준비 완료.
내가 가지. 채널 이상.
정렬합니다.
출격. 전원
훈련 중.
로켓 분사.
선물 받으세요.
아이에프비 준비 완료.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수차 보정.
트랜스포머 패널 동작 중.
아, 거기.
유닛 생산 완료.
별로 약한 거 아니야. 초도하고 죽이는데? 전쟁을 원해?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머지 그라인더를 모두 제거하시죠.
준비 완료. 전쟁을 원해?
유닛 생산 완료.
너를 아예 지워주겠어. 곤충 같은 놈.
무슨 일이든
잘하셨군요, 사령관.
초도하고 죽이는데?
이제 유리가 민간을 이용해 군사들을
아이에프비 준비 완료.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막을 순 없을 겁니다. 전쟁이
예.
지형 보정.
끝나면 사령 새로운 미션 목표가 하달되었습니다.
알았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예.
유닛 생산 완료.
걸어가기 좋은 날씨인데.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변환 준비 완료. 누구든 탈 수 있지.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이동. 트랜스포머 패널 동작 중.
유닛 손실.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굴절 매니폴드
유닛 생산 완료.
알았습니다.
이상 없음.
변환 준비 완료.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충전 완료. 광산 궤적 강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유닛 생산 완료.
초도하고 죽이는데?
건설합니다.
렌즈 프리즘 탱크 보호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Stabilizer 재조정.
건설합니다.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엔지니어링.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렌즈 시프터 정상 작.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새 집합지 지정.
전투 준비.
렌즈 시프터 정상 작동.
진격한다.
건설 완료.
Stabilizer 재조정.
초도하고 죽이는데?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누구든 탈 수 있지.
작전인가?
유닛 생산 완료.
작전인가? 배틀 포트리스 위치로.
렌즈 시프터 정상 정상 작동.
목표 지정 바란다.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목표 지정 바란다.
유닛 생산 완료.
공격 준비 완료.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목표 좌표 계산
전투 준비 완료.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완료.
이동.
갑니다.
모두 밟아버릴 거야.
무슨 일이든 맡겨만 주시죠.
유닛 생산 완료.
렌즈 시프터 정상 작동.
유닛 생산 완료.
알았어.
광물 굴착기가
전원 점화
로켓 보병
공격당합니다.
출동 완료. 전원 점화.
유닛 생산 완료.
공중 이동 개시. 충전 완료.
코드워크 죽이는데?
유닛 생산 완료.
모두 밟아버릴 거야.
누구든 탈 수 있지.
채널 이상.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렌즈 활성화.
아이에프비 준비 완료.
알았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충전 완료.
아이에프비 준비 완료.
목표 좌표 계산 완료. 프리즘 센서 상태.
유닛 승진.
알았습니다.
트랜스포머 패널 동작 중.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목표 좌표 계산 완료.
사후경 장전 완료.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 집 자식이야.
알았습니다.
렌즈 시프터 정상 작동.
준비 완료.
Stabilizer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목표 지정 바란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이에프비 준비 완료.
위치 데이터 접수.
난 날 때부터 준비돼 있었지.
알았어.
변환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렌즈 시프터 정상 작동.
전투 준비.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누굴 끝내드릴까?
가볼까?
충전 완료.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지형 보정.
가자. 트랜스포머 패널 동작 중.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방산 궤적 강화.
유닛 승진.
굴절 매니폴드 이상 없.
유닛 승진. 유닛 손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가볍게.
센서 상태 안정.
유닛 승진.
지형 보정.
배틀 포트리스 위치로 이동.
사후경 장전 완료.
지원군 준비 완료.
사후경 장전 완료.
표적 선택. 건설합니다.
스미스 앤 웨슨과 함께라면
굴절 매니폴드 이상 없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누구든 탈 수 있지. 고속 이동. 변환 준비 완료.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내 이름은 하리.
내가 가지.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고속 이동. 수리해줄까요? 무슨 일이든 맡겨만 주시죠.
건물 점령. 새로운 건설 옵션.
예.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주요 건물 선택.
무슨 일이든 맡겨만 주시죠. 목표 확보.
건설합니다.
무슨 일이든 맡겨만 주시죠. 목표 확보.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가자.
내가 가지.
사후경 장전 완료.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반사 아크 계산.
건설 완료.
배치할 수 없습니다. 건설합니다.
누구든 탈 수 있지.
결혼하기 좋은 날씨인데.
유닛 생산 완료.
충전 완료. 렌즈 활성화.
건설 완료.
프리즘 센서 상태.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지형 보정.
훈련 중. 주요 건물 선택. 유닛 생산 완료. 새 집합지 지정.
그런 일은 기본이지.
유닛 생산 완료.
다 준비돼 있다고요.
충전 완료.
건설합니다.
프리즘 렌즈 시프터 정상 작동. 광에너지 충전 완료. 광선 궤적 강화.
그런 일은 기본이지. 이건 나밖에 못해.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충전 완료.
유닛 손실.
수차 보정.
변환 준비 완료.
결혼하기 좋은 날씨인데.
굴절 매니폴드 이상 없음.
결혼하기 좋은 날씨인데.
광선 궤적 강화.
나는 죽은 목숨이.
병원 확보. 보병 유닛이 자동 치료됩니다.
호신냉각.
유닛 생산 완료.
라운드 시작.
지원군 준비 완료.
알았습니다.
표적 선택.
일 라운드 시작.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가자.
훈련 중. 건설합니다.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지형 보정.
유닛 생산 완료.
누구든 탈 수 있지.
광에너지 충전.
건설 완료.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이봐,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볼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굴절 매니폴드 이상 없음.
자금이 부족합니다.
렌즈 활성화. 아, 그윽한 하얀
이동.
알았습니다.
한발 잘
유닛 생산 완료.
결혼하기 좋은 날씨인데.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광에너지 충전. 충전 완료.
구조물 포기.
매그럼 이동 중.
누구든 탈 수 있지.
유닛 승진.
간단합니다. 누구든 탈 수 있지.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준비 완료. 고속 이동 준비 완료.
일 라운드 시작.
유닛 손실.
누굴 끝내드릴까?
트랜스포머 패널 동작 중. 갑니다. 트랜스포머 패널 동작 준비 완료. 패널 동작 중.
사후경 장전 완료.
누구든 탈 수 있지.
위치 확보.
트랜스포머 패널 동작 중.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유닛 승진.
이 집 자식이야.
광에너지 충전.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오버로드
물론이죠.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푸드워크 죽이는데? 관은 미리 준비했나?
아이에프비 준비 완료.
결혼하기 좋은 날씨인데.
굴절 매니폴드 이상 없음.
이봐, 관은 미리 준비했나?
무슨 일이든 맡겨만 주시죠.
프리즘 센서 광에너지 충전.
관은 미리 준비했나?
유닛 승진.
일 라운드 시작.
무슨 일이든 맡겨만 주시죠.
유닛 생산 완료.
내가 예.
가자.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지원군 준비 완료.
빠르게 가자.
일 라운드 시작. 푸드워크 죽.
굴절 매니폴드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전산 궤적 강화.
라운드 시작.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고정.
이봐.
안정.
빠르게 가볍게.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아, 거기.
충전 완료. 반사 아크
유닛 손실. 유닛 승진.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